사월 삼십일 주일 여호와는 살아계시니란 제목으로 시편 십팔 편 삼십에서 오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하고 복음이 들려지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넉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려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함이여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 중에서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도움말입니다. 도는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나 근본이 되는 가르침, 성경의 길, 진리 등과 같은 맥락에서 언급합니다. 실족하다는 원어로 미끄러지다, 불안정하게 흔들리다라는 뜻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자신이 용사와 왕으로 세워졌음을 노래합니다. 자기 힘으로 세운 업적과 승리가 아니라 주께서 행하신 일들이라며 자랑합니다. 또한 자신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큰 구원과 인자하심이 자기 후손에게도 영원히 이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사역자들을 성령의 권능으로 띠띠우셔서 복음을 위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삼십에서 삼십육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순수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이나 전문가의 조언은 문제의 일시적인 해결만 다룰 뿐 근본적으로 우리 영혼에 힘을 주거나 삶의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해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그분의 방법을 따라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내 걸음을 넓게 하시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십니다. 내 힘과 세상 방법으로 살다가 망하고 실패해서 하나님께 피할 수밖에 없는 환경은 하나님이 나의 반석과 방패가 되어주시는 환경이기에 최고의 환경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힘과 세상 방법을 쫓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까? 말씀으로 피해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주심을 간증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나를 전쟁하게 하시려고 삼십칠에서 사십오 절의 내용입니다. 다윗의 인생에는 그를 대적하는 자들과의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평생 이방 나라들과 전쟁을 했고 장인인 사울왕과 아들 압살롬이 그를 대적할 때가 있었으며 또 다윗 자신이 육신의 정욕과 제약에 이끌려 스스로를 대적하는 원수가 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여 그분의 순전한 말씀을 바라보았습니다. 자기 한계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드러내니 원수들과의 전쟁에서 이길 뿐만 아니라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아주시는 주의 은혜도 경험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스스로 죄에 넘어져 자기 자신이 원수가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영적인 싸움이 안팎에 있어도 날마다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승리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주께서 나를 구조하시니 사십육에서 오십 절의 내용입니다. 다윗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대적하는 원수를 허락하시는 것도 자기 죄에 넘어져 고난을 겪는 것도 언제나 살아계셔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높이게 하시려고 주신 일들이라고 찬양합니다. 벼랑 끝에 선 것 같은 순간마다 구조하셨을 뿐 아니라 원수들 위해 주를 의지하는 자를 높이 들어주시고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간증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내가 잘된 것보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구원받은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자랑하는 것은 좋은 집과 차, 잘난 부모와 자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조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하나님의 완전한 도와 순수한 말씀을 쫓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저를 둘러싼 원수들과 절박한 고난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주일은 오늘 능력으로 띠띠워 주셔서 큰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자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내 안의 원수란 제목으로 김경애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저는 남편과 별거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던 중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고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임을 깨달았습니다. 얼마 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 부부는 재결합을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아파트를 분양받아 난생 처음 내 집을 가지는 은혜도 누렸습니다. 공동체 지체들의 축하를 받으며 저는 보증, 보금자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하나님이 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따라 공동체와 지체들을 잘 섬겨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도 잠시. 저희 부부는 사소한 일로 사사건건 부딪혔고 저는 남편이 제 말과 행동을 지적할 때마다 화를 냈습니다. 말씀은 듣고 있으나 삶으로 적용하지 못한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조금 살만해지니 노후 생활과 부동산에 부쩍 관심이 생기며 물질 욕심이 꿈틀거렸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명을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말씀을 묵상하며 그동안 남편이 두려워서 성품으로 찾아온, 참아온 것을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착각했구나 하고 깨달아졌습니다. 또 믿지 않는 가족의 구원을 위해 애통하기보다 똑똑하고 잘난 남편 뒤에 숨어 내 맘대로 편하게 살고 싶어 하는 저의 이기적인 모습을 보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남편은 예배와 공동체 모임에 나가기를 힘들어합니다. 그런 남편을 볼 때마다 저도 가끔은 한 번쯤 빠지고 여행을 가도 되지 않을까 하며 내 안의 원수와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곤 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말씀으로 깨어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띠띠우시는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영적 전쟁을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동생이 힘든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전화해서 안부를 묻고 주께서 저와 저희 가정을 원수들에게 어떻게 구조하셨는지 전하겠습니다. 이분의 적용하기는 부산에 사는 여동생에게 큐티인을 다시 보내겠습니다. 아들이 구원받고 믿음, 믿는 자매와 결혼할 수 있도록 주일 예배 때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